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예심찾기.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항상 제 마음속에 예수 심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기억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아직도 미흡한, 아직도 멀고 먼 예수 심장 찾기, 찾아가기, 찾아가기이지만 그래도 제 마음속에 이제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많아짐을 느낍니다. 그리고 다짐합니다. 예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예수 심장을 닮은 삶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곡히 원하옵나이다. 아버지, 지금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환절기라 감기 걸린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저희 가족들 중에서도 감기가 걸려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습니다. 아버지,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강건하게 육도 건-, 강건해지며 영도 강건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. 저희 언니가 요즘 심적으로 많이 힘듭니다. 아버지, 저희 언니를 붙들어 주시고 그 마음에 예수 심장을 가진 언니로 다시 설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 마음에 다시 성령님이 찾아와서 그 성령님을 영접할 수 있는 저희 언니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고 저희 형부 또한 삶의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기보다는 예수님을 찾고 성령님과 함께 생활할 수 있는 저희 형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 그리고 그의 아들들에게도 주님 같이 하여 주시고 그 가정들에도 평안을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제 추운 겨울이 옵니다. 몸도 마음도 따뜻하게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